하이드.
대령했습니다.
엑스트라 버스트! 하이드.
이제 새로운 세계가 열릴 거라네.
자폭기는 정지됨.
차세대 인공지능이라고 들었는데 그런 것 치곤 멍청하군. 나는 이제 무한한 힘의 소유자야. 자네 몸을 마음대로 하는 것 정도는 간단하지. 감히 블랙박스와 함께 자폭하려 하다니 용서할 수 없군. 여기서 파괴해주지.
그만둬, 데이비드. 쇼그 씨한테서 떨어져!
어, 자네인가? 이 기계는 자네를 지키기 위해 여기까지 온 거였군. 그렇다면 정말 이 기계한테 감정이 있는지 시험해보지. 이 기계가 보는 앞에서 자네를 죽이겠어. 그럼 이 기계가 어떤 반응을 보일까?
제발 그러지 마십시오.
기계 주제에 명령하지 말게. 이, 이게 뭐지? 기계 더 이상 간섭할 수가 없다니! 원반의 짓인가? 나를 배신하고 이런 기계덩이한테 힘을 준 건가?
데이비드, 아무리 당신이 강하다고 해도 우리의 용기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. 그 사실을 이제 증명해드리겠습니다.
뭐, 뭐야 이게! 의식이 분리되기 시작하다니! 이게 네 녀석의 힘인가? 인정 못해. 내 부름에 능하지 않았으면서 저 따위 기계한테 힘을 주다니! 도, 돌아와. 아자젤이여, 돌아오란 말이다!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.
뭐가 어떻게 된 건지 저도 영문을 알 수 없군요. 어쨌든 데이비드는 물러갔습니다. 일단은 지휘본부로 돌아가죠. 먼저 돌아가 있겠습니다. 인간형 동체는 정말 불편하군요.
멋진 전투였습니다.
느려도 이해해 주십시오.
고마워요.